무수분 저수분 웰빙 요리에 적합한 AMT 316Ti 스테인리스 냄비예요. 국물 요리에 좋은 프로 16, 20, 24 양수 냄비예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파티웍은 건강식으로 찜도 할 수 있고 웍에는 스파게티, 국, 솥밥, 볶음 등등 두루두루 쓰기 좋은 맞는 파티웍이에요. 28cm 편수웍은 볶음이나 국물 요리, 튀김 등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밥도 자주 하고 있는 22cm 양수웍이에요. 국물 요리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편수 냄비인데요. 밥은 보통 이 양수웍이 많이 해요. 밑바닥이 동글동글해서 누룽지 만들 때도 참 좋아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반한 26cm wide pan이에요. 26cm 같은 사이즈 sauté pan과 비교해보면 바닥 부분이 wide pan이 좀 더 넓게 나왔어요. 매일매일 프라이팬처럼 쓰는 sauté pan이에요. 카레 만들기에 좋은 22cm conical wok이에요. AMT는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하고 스텐이라 염화제 제거가 필요해요.